감동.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감동을 받고 살까요? 영화를 보거나 오페라나 뮤지컬을 관람할 때나 문학 작품을 읽었을 때나 너무나 멋진 예술 작품을 접할 때에 느끼는, 그렇게 받는 카타르시스 말고요. 한 사람이 한 사람에게서 느끼는 감동. 그런 감동요. 우리는 얼마나 느끼고 살까요? 그 감동. 생각지도 못했던 반전이 있을 때 감동의 깊이는 아무런 움직임일 수 없이 크지요. 아주 오랜 시간 한 사람을 위해서 살펴주셨던 당신, 고개 숙여 진심으로 존경합니다. 과거의 교만의 용서를 구할 수 있어 감사했던 오늘 미약하고 가여운 한 사람을 위해 오랜 시간 아무 말 없이 마음 다해 살펴주셨던 당신, 가슴에 온통 내리는 비만큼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지금까지 서구의회 공정숙의원입니다.